아유, 예. 배터리가 끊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재테크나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눈을, 저기 중간에 끊겨가지고 어디까지 했죠? 저희 아버지가 96년도에 동네 이장님이었어요. 농사도 꽤 많이 지었고, 그런데 나중에 저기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이제 오토바이 부품 구하러 오토바이 사고 돌아가셨는데, 96년도 가을 거지할 때 돌아가셨어요. 가을에. 사고를 해서. 그래서 2007년도 이제 하고 제 2007년도에 상속 절차를 밟는데, 이게 웃긴 저기 먹은 게 뭐냐면, 그때 아버지가 자산이 100이었는데 부채 빚이 105 정도가 됐어요. 부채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저기 이제 상황에서요. 상속 포기를 하냐. 원래 이제 빚이 더 많으면 상속 포기를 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빚도 같이 상속이 되거든요. 원래 자산이 상속되면. 그럼 빚과 상속 모든 자산에 대해서 포기를 하면, 상속 포기하면 그냥 빵원이 되는 거고, 그 당시에 이걸 빚을 안고 같이 상속을 받으면서 빚을 안고 가느냐, 이 두 가지의 판가름에 이제 저기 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작은 큰어머니께서 저기 어차피 이게 저기 이게 집이나 농기계 같은 거는 이제 동산이죠. 농기계가 이제 비싸요. 트럭타, 콤바인 같은 거나 이런 건조기 같은 여러 가지 이항기 같은 농기계가 있어요. 이런 건 어차피 농사 안 지니까 이거는 처분을 해서 빚을 갚고, 그리고 어차피 집에서 너희들이 살지 않지 않느냐. 그럼 집도 이게 큰 자체서 그러니까 집도 팔고 해서 땅만 남겨놔라. 왜? 집은 이게 소익이 안 좋지만 땅은 이게 우리는 이제 1년에 한 번씩 한 번에 이제 그 월세를 1년에 한 번만 딱 받아요. 토지세를 가지고 몰아가지고 그 토지세가 나오니까 그거로 해서 저기 그 뭐냐 이자하고 원금을 상환이 됐어요. 왜냐면 저기 임대료 나오는 게 이자보다 더 많이 나왔어요. 그 당시에 97년도에 그때 자산값이 거의 다 폭락을 했기도 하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안고 가라. 그리고 필요 없는 자산들은 다 현금화 시켜서 빚을 갚으라고. 그때 작은 큰어머니가 이제 그렇게 우리 저기 작은 누나한테 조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집에 있던 비싼 이제 동산이죠. 동산인 농기계들이죠. 그 당시에는 트럭타, 콤바인, 이항기, 그리고 건조기 여러 가지 같은 걸 다 팔아서 이제 다 현금화 시키고, 그 당시에 아버지가 사고 들어와서 보험료 같은 게 좀 나왔는데 보험료에서 그걸 또 상환을 하고, 보험료가 얼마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때.
그때 보험을 안 들었었거든요. 그 회사가. 그 사료차 회사였는데, 그리고 저기 뭐냐, 이것저것 해가지고 집까지 다 해가지고 다 빚을 최대한 압축을 시키고 이제 땅만 넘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땅을 이제 상속을 해서 이제 분배를 해가서 내려갔는데, 나중에 이제 그게 매해마다 임대료가 이자보다도 더 많이 나와요. 이 땅을 이제 땅하고 이제 빚밖에 없죠. 이제 다른 거 다 청산해서 빚을 줄여버렸으니까. 근데 그 땅에서 나오는 임대료가 한 요만큼이 한 100만큼 나오잖아요. 그러면 한 이자가 한 50 정도가 이제 저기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1년에 갚아낸 이자가. 그러면 땅에서 나오는 임대료가 이자보다 더 셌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 갭 금액으로 네, 저기 원금을 조금씩 조금씩 갚아 나간 거죠. 그렇게 갚아나니까 약 20년이 지나니까 거의 대부분의 거의 80% 정도가 갚아졌었어요. 실제적으로. 그 원래 그 최초의 그 빚에 비해서 80% 정도가 거의 다 갚아졌죠. 그게 97년부터 해서 그게 2008년도예요. 자, 2008년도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우리 동네에 이쪽 저기 그 새만금 배후도시가 저희가 회현이거든요. 이 회현 이 일대가 새만금 배후도시 예정지로 지정이 돼요. 그래서 땅값이 그 당시 제가 상속받았을 때는 평당 이렇게 10,000원도 안 됐다고 해요. 그때가 97년도가 IMF였잖아요. 그때 모든 부동산 값도 같이 폭락을 하던 시대예요. 97년도가. 그때 97년도에 제가 알기로는 땅이 한 평당 10,000원도 안 됐었어요. 몇천, 10,000원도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나중에 이게 배후도시로 이게 지정을 되고 약 20년 만이죠. 2021년 만이죠. 21년 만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제 인플레이만큼 올라가다가, 이게 보통 3만 원, 4만 원까지 올라가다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여기가 배후도시로 지정을 돼요. 새만금 배후도시로. 저희 동네 이 일대 다 회현면 저기 이 일대, 군산시 회현면 일대가. 그 새만금 배후도시의 예정지로 이게 지정이 되니까 어떻게 되냐, 이게 땅값이 천정부지로 오르게 됩니다. 그게 이제 2008년도에 우리 동네에서 최고가의 거래가 된 게 30만 원이 한 평당. 네, 이제 뭔 얘기를 하실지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제가 예전에 좀 여러 지금처럼 지금의 내가 그때 2008년도에 그때 했으면 내가 어떤 선택을 했을까? 지금의 나라면.
그때 어떤 일이, 제가 중고차 장사를 했는데 제가 약 3,000평 정도를 갖고 있고 최고가가 저기 우리 동네에서 거래된 게 최고가 평당 30만 원에 거래됐어요. 그러면 약 3,000평 곱하기 30이면 약 10억이 좀 안 되죠. 약 10억 가까이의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 제가 좀 땅이 더 많긴 했지만 하여튼 그냥 3,000평으로 갈게요. 그냥 3,000평으로서 약 그 당시에 약 10억 원 정도의 부동산이 저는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부채는 거의 다 갚아진 상태였고요. 그 옛날 저기 그 저거는 그게 2008년도에 그 일이 발생합니다. 정확히 2008년도 여름 정도인가? 그 정도 그때 그게 발생을 해요. 땅값이 갑자기 이제 올라요. 1년 만에 거의 10배 가까이가 올라요. 그때 한 5만 원도 안 됐어요. 97년도만 해도 땅값이 3만 원에서 3, 4만 원, 3만 몇천 원 정도였던 걸 알고 있어요. 그때 2007년도에 땅값이 그 당시에 이제 인플레이만큼 오르니까 그 당시에 3만 원, 3만 5천 원인가? 한 평당? 3만 5천 원, 3만 원대였어요. 그때 97년도에. 근데 2008년도에 배우듯이 조정되면서 10배가 올라요. 거의. 네, 최고가 30만 원에 거래가 돼요. 우리 동네에서. 한 평당. 그럼 3,000평이면 약 10억 정도가 돼요. 그럼 그 당시에 제가 10억 정도의 자산이 형성이 됐던 거예요. 근데 2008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카비라는 사이트를 96년 6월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2007년도에 이제 저기 여름 정도에 제가 이제 중고차 장사를 컴백한 거예요. 정확히 자본금 반절을 다 털어먹고 2007년도 여름에 이제 다시 중고차 시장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딱 1년이 지난 2008년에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자, 그때 제가 봤을 때 그때 저는 어땠나요? 이게 너무 좋았죠, 당연히. 그런데 이게 반대에 이게 보면 제가 2년 6개월 동안 벌어들인 1억이 너무 하찮게 보이는 거예요. 제가 무슨 노동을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뭘 에너지를 써서 수익이 발생한 거 아니에요. 그때 2007년도에 그 선택만 했을 뿐이에요. 상속 포기를 하냐 아니면 빚을 안고 상속을 하냐, 그것만 선택을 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딱 21년 후에 정확히 이게 이런 일이 발생하죠. 상속 포기를 않고 그 땅을 그대로 갖고 있음으로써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네. 자산이 2008년도에 약 10억이라는 그 옛날에 그 골칫덩어리 때 그 땅이 10억이라는 자산이 떡하니 제 앞에 어느 순간에 이렇게 딱 놓여진 겁니다. 갑자기 놓여진 겁니다. 어느 순간에 보면 야, 부동산 값이 올라가니까 막 부동산이 뭐 최고가 막 25만 원, 30만 원 거래된다더라 이제 하다 보니까 계산을 이제 그때 해야 저도 제 땅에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그 당시에는 별로 관심을 안 가졌어요. 왜? 장사에 거의 에너지를 다 쏟고 있기 때문에.
근데 중고차 장사를 해서 제가 그 당시에 1억을 만드는데 2년 반이 걸렸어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만든 거죠. 29살에 시작을 해서 31살에 만들었으니까 딱 2년 6개월 만났으니까. 그런데 땅을 보니까 10억이 만들어지는데 내가 한 번도 중고차 장사는 내가 차도 닦고 막 하고 영업도 하고 별의별 일을 해서 어렵게 어렵게 만들었는데 잘 생각해보니까 내가 저 10억이라는 내 땅이랑 지금 자산이 약 10억이라는 지금 2008년도에 생겼어. 그 당시에 10억에. 지금 떨어졌어요. 나중에 이제 그 얘기는 할게요. 2008년도에 최고가가 배우도시 지점에서 한 평당 30만 원에 거래되면서 그때 부동산만 딴 건 다 빼고 부동산 그때 자산만 10억이었어요. 거의 빚은 다 갚아져 있는 상태였고 얼마 안 됐었어요. 빚도 한 그때 몇백만 원인가 1,000만 원도 안 됐던 거라 몇백만 원밖에 없었어요. 몇백만 원에 갚아버렸죠. 현금은 내가 항상 많이 있으니까. 거의 없다고 보면 되죠. 자산이 10억인데 이게. 자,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그 당시에 제가 2007년도에 이제 저는 이제 미쳐버리죠. 2007년도에 정확히 내가 1억 모아놓은 걸 2006년도까지 모아놓은 2년 반 만에 모아놓은 1억을 정확히 1년 만에 그냥 이게 다 털어 먹었어요. 반절을. 그리고 중고차 장사에서 어렵게 하고 1년이 지났는데 그 많이 벌었냐? 번 것도 없어. 오히려 더 까먹고 그 비슷했던 것 같아요. 자산 5천만 원인가 6천만 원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버는 족족 다 사이트로 다 이게 투자를 해버렸기 때문에 그때 저기 자본금 자체가 늘어나지는 않았어요. 다 그 사이트 버는 중고차에서 버는 거는 내 생활한 거 빼고는 다 여기다 다 저기 사이트에다 다 투자를 해버렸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때 자본금은 늘어나지 않고 중고차 내 사업에서 이런데 갑자기 2008년도에 생각지도 못한 그 10억이라는 자산이 떡하니 내 앞에 떡 떨어진 거야, 그냥. 부동산이랑 뭐 딴 건 다 빼고 부동산, 그러니까 제 옛날 고향 그 상속받은 땅이 갑자기 10억 원짜리 떡 하고 내 땅 앞에 떨어진 거야. 그때 멍했죠. 아니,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지? 마치 복권을 당첨된 기분이었습니다. 저도. 왜? 생각지도 못한 게 갑자기 10억 원짜리 복권이 어떻게 보면 한 거야. 그 전에 평당 이제 3만 원에 거래된다는 건 알고는 있었죠. 2007년도에는. 근데 2008년도에 갑자기 30만 원 하니까 와우. <laughs> 이게 비교가 안 되죠, 이제. 3,000평이 맞나? 잠깐만, 내가 3,000평이 맞나? 잠깐만, 제가 이런 거 요즘을 신경을 쓰는 데가 하도 많아가지고 제가 몇 평인가?
여기 있네. 여기가 1041평, 600평, 1600평, 2800평. 그러네. 3000평이 약간 안 되는구나. 3000평이 약간 안 되는데, 그럼 지금은 얼마냐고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요. 그 다음에 배후도시로 다 취소가 돼요. 그리고 우리 동네 옆으로 해가지고 저기 고압선 저기 그 송전탑이 지나가요. <laughs> 자, 부동산 아시겠지만 고압선 송전탑이 지나가면 그 주변 일대 부동산 그 저기 뭐냐 그 자산 가격이 다 초토화가 됩니다. <laughs> 첫 번째 이제 2008년 뒤에 어떤 일이 많냐? 배후도시 지정이 캔슬이 돼요. 그리고 송전탑이 우리 동네 옆으로 지나가요. 네, 자산가격이 폭락을 합니다. 얼마까지 쳤느냐? 평당 30만 원까지 올랐던 게 5만 원까지 추락을 해요. 5만 원대까지 이게 떨어져요. 최하가가 그 다음으로. 30만 원가 평당 30만 원까지 이거 주식하고 비슷하죠. 네, 주식하고도 비슷해. 이것도 5만 원까지 떨어져요. 그럼 지금은 얼마냐면 지금은 다시 올라와서 한 10만 원 정도가 약간 넘나? 마지막으로 알아본 게 꽤 오래됐어요. 한 저기 3, 4년 전에 알아봤는데 10만 원, 약 10만 원 정도가 돼요. 평당 지금. 저기 4년 전에. 지금은 올라온지 안 올라온지 몰라요. 신경을 안 써요, 그냥. <laughs> 지금은 신경을 안 써요. 왜? 지금 유튜브나 다른 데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거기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을 거예요. 큰 뭐 저기 없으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게 지금은 평당 한 10만 원 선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그럼 3억이나 되네. 이제 옛날에 10억 됐던 게 3억으로 줄잖아요. 사람이 상대적으로 저거만 보면 이제 한숨이다. 그때 팔아버렸어야 하는데, 약간 주식하고 느낌 비슷하죠. 네, 제가 그 얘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제 상황이 저랬는데, 제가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부동산 공부를 시작을 해요. 이게 딱 보니까, 이거 보니까 이게 옛날에 제 중고차 장사하다 보면 부동산 쪽 넘어간 이게 중고 출신들이 많아요. 그 두 가지를 다 경험한 사람도 많아요. 부동산 쪽하고. 그러면 이게 하는 말이 있어요. 중고차 장사는 부동산에 비하면 껌장사라. 이거 부동산에 비하면 <laughs> 중고차 장사는 껌장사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걸 저는 피부로는 못 느꼈죠. 근데 이거를 제가 뭐 부동산으로 투자한 건 아니고 그냥 상속을 받았는데 예전에 거의 빵원이었던, <laughs> 쉽게 말하면 빵원이어서 빚이 더 많았죠. 오히려 빵원이었다고 그 저기 부동산이 이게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10억으로 덜컹 떨어진 거예요. 제 앞에. 그게 2008년도 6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2008년 6월 달에 이제 그게 이제 갑자기 급등을 하면서 평당 30만 원에서 제 앞에 갑자기 10억이라는 저기 자산이 덜컹하고 떨어집니다.
옛날에 저는 서울 상경할 때 재산이 없어. 그때 빚하고 재산하고도 얼마 차이 안 났고 비슷해서 단돈 100만 원 가지고 서울을 상경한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10억이 2008년도에 2002년도에 상경했는데 2008년도에 생각지도 못하게 복권 당첨돼서 10억이라는 그 자산이 내 앞에 덜커덩 떨어집니다. 그때 들을 때 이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뭔가 큰 복권을 당첨되거나 뭔 큰 이게 주식으로 큰 돈을 번 사람들의 옛날에 그 슈퍼개미 김정환도 뭐 자기가 재산이 몇십억 갑자기 됐을 때 멍해가 며칠 동안 멍해가지고 이게 멍했다 이걸 하잖아요. 저도 그때 그랬어요. <laughs> 저도 제 상황이 그때 그랬어요. 이제 저기 2006년도 6월 달에 딱 2년 반 만에 내 나이 31살에 1억 원을 어렵게 어렵게 만들었어요. 근데 그 나이에 비해서 빠른 나이에 이거 만들어낸 거죠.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근데 정확히 반년 만 2007년도에 반토막을 내버렸어요. 그 돈을. 그리고 2008년도에 갑자기 어느 날 이게 10억이라는 <laughs> 이게 자산, 부동산 자산이 돼요. 이제 그때는 저기 빚도 다 거의 갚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거의 순수 10억 원 자산이 덜커덩, 어느 날 갑자기 내 앞으로 덜커덩 떨어졌어요. 그걸 들었을 때 저 기분이 어땠나요? 그 당시 저도 이게 뭐지? 마치 이게 좀 해머로 머리를 한번 뚱 맞으면 멍하잖아요. 하듯이 멍했어요. 그 당시에 저는 장사도 안 되고 뭐도 안 돼. 그 당시 2008년도 제 사업 상태가 중고차 장사도 안 되지, 가게 사이트 계속 돈만 이게 먹지, 이게 완전히 완전히 진짜 그 당시가 완전히 이게 최악의 상태였어요. 내 사업 자체는. 근데 그 2008년도 그 상황에서 갑자기 내 앞에 덜커덩 이게 10억이라는 자산이 덜커덩하고 이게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마치 지옥에 있다가 천국으로 갑자기 올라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그 소식을 듣고 저도 믿지를 못했어요. 내가 10억 원대 자산가라고? <laughs> 갑자기 <laughs> 내가 서울 올라올 때 100만 원, 내 재산이 100만 원밖에 없어 100만 원 들고 올라왔는데 2000년대, 2008년도에 보니까 오늘 갑자기 그냥 다른 건 빼고 부동산만 지금 10억 원짜리가 생긴 거야. 이거 뭐지? 이제 이게 좀 약간 꼬집어보기도 이거 꿈인가 생신가 <laughs> 이렇게도 해보고 이제 그랬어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복권에 당첨된 것 같은 효과였죠. 그 당시에 그거 팔지 않았냐고. 그 당시에 배후도시가 <laughs> 지정되고 더 가격이 오를 줄 알고 안 팔았어요. <laughs> 더 계속 기다렸어요. 안 팔았어요. 그럼 지금 그냥 지금도 그대로 있어요. 단 한 평도 손 안 대고 그대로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 혼자 이게 저기 이게 천국에 갔다가 갑자기 이제 5만 원 떨어지면.